안 알려줬어, 이름도.
아, 몰라서 기억도 안 나. 야, 아니야.
아, 씨발.
네가 알려줬어.
그래?
야,
그럴 수도 있지.
네가 누구인지 알려줬다고.
근데 너 지금 기억 안 나잖아. 아우, 씨발, 쓰레기 새끼. 스트레스 받아.
내가 네 남친 본명 말해서 뭐하냐.
야, 조조상.
알았어, 미안.
야, 좋은 것만 생각해봐.
그래.
좋았던 일만 생각을 해.
그래, 지원이와의 신혼생활.
미치겠다, 이문지 진짜.
아니면,
나도 참말로.
아,
아, 나도. 야, 잠깐만. 야, 지연이.
우리 왜 맨날 빼냐?
아, 뭘 빼?
지원이. 지원이 기어서 가냐?
아, 바람 쐬려고?
응.
진짜
야,
아니, 아니, 너무
취했어.
여기 앉아있어.
배불러서 그래.
안 취했잖아, 배부른
아,
아, 내가
잠깐만. 걔가 근데 먼저 쏘면 죽겠어.
베이징 같이 앉아있지.
아우, 씨발.
못 끝낼 것 같지 않는데.
고맙다. 담배 하나 내놔.
음, 담배 하나 필 것 같아.
담배 하나 필 것 같아.
담배 줄래? 이럴 것 같아.
<laughs>
이게 밑밥이야?
너네 뭐하냐? <laughs> 뒷땅까지 우리.
야, 뒷담 안 깠어.
야, 쟤네가 우리 담배 필 것 같대.
아니, 야, 코즈가.
추워. 어, 추워.
들어가, 들어가.
어, 추워.
고주가 하나씩 피면서 이제 야, 합주세 뭐냐?
그러니까 이제, 야, 이문지. 내가 담배 하나 구해오라 했지.
미안해.
아, 아, 바람 좀 쐬자.
야리 올라요.
아이,
에,
맛있어, 동기야?
이게
민경이 화장실.
맛있어.
자러 갔어?
모르겠어.
아니, 내가 안경을 쓰고 술 마시면은 취한 느낌이 안 나서 짜증.
아,
나 좀 화장실 좀 가야겠다.
야, 너 렌즈 안 빼도 돼?
나 이따 다 씻고 잘 거야. 나 잘 씻어.
야, 너 지금 씻고 자. 자지 말고 씻어 지금. 얼굴 빡빡 닦아. 너 지금 부빈 게 몇이야 지금?
음, 부빈 거?
야, 나 지금 김지원 얼굴을 한 열 번 만진 것 같은데. <laughs> 내가 화장품 다 쓸었겠다. 여기 아무도 없어?
아, 머리 보면 볼수록 애니메이션 머리 같아.
아, 갔다 왔구나.
누가?
물 내려가?
왠지.
응, 내가 뭐?
뭔데?
고르고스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 말이고.
애니메이션. 야, 그만해. 그 주스 세 명인가 뭔가 나 모르.
야, 체인소맨이라고. 너 구글해주면 다
은우야,
야, 근데,
재밌어.
롤링페이퍼 안 써?
지금 쓸까, 얘들아?
그래.
쓸 수 있겠냐?
좀 이따 쓰자.
너, 나 지금
왜냐? 가방 갖고 올. 지원아, 더 마실 거야?
더 마시는 거야.
이거 마셔.
싫어. 네가 그거 다 마셔.
음.
힘들다.
응, 맛있어.
맛있어?
응. 왜?
<laughs> 너 왜 발 숨기냐?
아, 냄새가.
<laughs> 나투 좀 그렇잖아.
야, 불 끄지 마.
어. 아, 유언이 있어.
똥 싸?
쉽지 않은
쳐줘?
잔소리.
어.
이게 안 들려?
응. 빨리 씻어라, 얘들아.
아, 씻었어.
응.
빨리 씻기 잘했다.
인정.
지연아, 써라, 써.
어, 나 여기 화장실.
그래. 아우, 씨발.
어지럽다.
야, 몇 분이야, 이거? 이십사 분? 미치겠다.
내가 물 많이 마셔?
야, 별로 안 했어.
알았어, 알았어.
집 있는 거 찍었어?
아니?
찍고 있어, 지금.
얘들아, 혹시 내가 <laughs> 씻고 와도 되, 되니?
쟤 미친 것 같아.
알았어, 씻고 와.
어.
정신 좀 차려.
너 씻을 수 있어?
어?
씻을 수 있어?
너 문 열고 씻어.
야, 문 열고 씻어도 되냐?
아니, 동기는 여기 얌, 얌전히 있을 거고, 지원이는 지금 좀 위험하잖아.
아, 세수만 하고 있자. 그치.
저기 가서 찍어.
지원이 가서 씻어.
너 씻을 건데 머리 묶어? 머리 내일 아침에 하는 거 아니야?
뭔 소리야.
아니, 세수하려면 머리 풀어줘.
아, 세수만 할 거야?
알았어, 세수하고 와, 그러면.
야, 오늘 나는 막 샤워한다는 줄 알았지.
야, 나 너네 앞에서 안경 처음 쓰는데.
아, 맞다, 윤경아.
어.
아, 물 세기가 약한 게 너가 그 샤워기랑 옆에 것도 틀어놔가지고
응.
아,
샤워기 세기가 약했나 봐. 그 옆에 거 아예 완전 땡겨서 샤, 샤워기만 물 나오게
음.
아, 진짜?
하니까 어, 세던데?
그렇게 할 수 있어? 나 몰랐어.
그래서 그거 완전 땡기니까 샤워기 물만 나오던데?
아니, 아니. 아, 옆에 거 알아.
어, 그, 이, 여, 이렇게 생긴 거 여기 저 나오잖아.
어, 이렇게 나오는 거 완전 누르거나 이렇게 땡겨서 해봤거든?
어. 아, 나 몰랐어.
근데 샤워기 물 많이 나오더라.
어, 됐어, 괜찮아.
근데 엄청 조금씩 더 나와.
야, 근데 지금 저 샤워기
몇 개만 그냥 치워놔줄까?
뜨겁지? 너무 뜨거운 거 아니지?
내일 할 수 있겠어?
아,
야, 넌 지금 다 마셨어?
야, 도끼야 샤워기 뜨겁지?
아니야, 덜 마셨어. 아직 새벽이 긴데,
좀 뜨거워.
아니,
차,
지연아.
지금,
차가운 거 아니면 뜨거운 거야.
어, 맞아.
지금 더 마실 거냐고.
중간이 없어.
나 조금만 쉴게.
야, 배터리 뺀다.
어,
네.
그래서요.
안녕하세요.
아니요. 저,
내가 재밌는 얘기 해줘.
야, 나 했잖아.
재밌는 얘기?
포장부터 얘기해.
야, 그게 어떻게 재밌는 얘기야? 수치스러운 얘기지.
와, 내 동생.
번호에 수치스러운 얘기지. 그게 어떻게 재밌는 얘기야.
야, 걔 주치도 몰라. 야, 걔 주치도 몰라. 애기야, 애기.
진짜 건우 누나한테 나중에 시위한다고.
야, 걔 알아?
야, 걔는 나보고 내가 좋다 그랬으면서 이런 씨발.
야, 죽이라고 했지 내가.
뭐, 진호?
알았어.
어, 진호.
X.
아니, 그건 X인 줄 알았어.
아,
이전이라는 뜻이고.
그래?
이전의 보시기. 그치?
아, 나 조금만 누울게. 아, 미치겠다.
자, 누워.
안 잘 거야, 동기야. 나 아침에 두부 먹으러 가야 돼.
Oh my, oh my god.
득득.
Do you build a snowman?
에이.
저는 왜 갑자기
Build a snowman. 내 열 싹 다 사라졌으면 좋겠다.
아,
지연이 혼자 갈기고.
지연이 맨날 마셔?
너 왜 갑자기
나 마실 땐 안 마시고.
아, 근데 지연이 잘 마셔. 아, 지연이가 제일 잘 마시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야, 그거 포칼이지.
응.
어쩐지 자꾸 진짜
아, 진짜 어이없어.
맞잖아.
소주 이만큼 남았어.
마셔.
마실게.
나 어떻게 저거, 저렇게 잘 마시는지 너무 신기해.
바람 좀 쐴까?
동기야, 조심해라. 죽지 않게.
조심해.
야, 동기는 컨디션 안 좋으면 자.
나 좋아. 왜 그래?
우리는 꼴은 거지, 니는 아픈 거잖아.
아야했어요, 언제?
동기야, 괜찮아?
괜찮아.
내가 꼴은 거라고 했지.
너 진짜 괜찮아?
괜찮아. 자면 나을 거야.
아,
야, 너 이거 봤어?
야, 너 동기 걱정돼. 어떡해, 쟤? 아,
안 보여?
인형 먹을? 그게 뭐냐?
이거 안 봤어?
어.
너, 너 좀 봐봐.
뭔데?
그 강유미 하는 거 있잖아.
어, 추워.
주던이랑 유비?
영원한 사랑.
먹을?
아, 몰라.
왜 안 보냐?
강유미 그건 봤어.
엠비티아이?
어,
너 것만 봤어?
아니, 인프제 같아?
용의자 X 다음 주인가?
벌써 다음 주야?
재밌게 보고 와라.
너무 좋아.
시간이 빠르다.
이십 일은 타투 갈기고, 이십일 일은 염색 갈기고.
야, 걔가 먼저 나보고 쓰레기같이 굴었다니까.
야, 쟤 취했다.
그래, 쓰레기라고 몇 번을 야.
야, 그래.
아, 진짜 씨발.
야, 김효원 재결합 기간 지났다고 했지.
야, 지났지. 내가 걔랑 왜 다시 사겨. 미친 새끼. 아, 쓰레기 같아.
다시 사귈 수 있지 않아?
아, 못 사겨.
그래?
어. 그냥, 죽여, 그냥. 야, 누가 또 뮤지컬 보냐?
쟤가 쓰레기같이 굴잖아.
드라마 보는 거야? 응. 응.
아니, 강유미 진짜 미치겠네.
연기.
나 화장실 좀.
음.
동영상을 봤다고? 당연하지.
이사?
아니.
혜연아, 내 안경 갖고 뭐하니?
와, 세상에 참 날아가는구나.
아이고.
혜연아, 나 난시 심해. 나 렌즈로 교정이 안 되는 난시야.
그렇구나.
응. 아,
<laughs> 울어?
아니. 야, 눈물이 하나도 안 나는데 뭘 보고 우냐고.
아니, 뭐해?
아야.
힘들어서?
어, 숨쉬기 힘들었어.
힘들어요.
코맹켜.
파토 소리 어디서 하는 거야? 어? 파토 소리. 뭐해? 강윤이, 아니, 뮤지컬이랑 유덕이랑 먹을 비교하는데.
어, 윤경이 뭐해?
핸드폰?
응.
이는 머리 좀 묶고.
안 되겠다.
아야.
난 나, 너 글로리 보니까 어때?
응. 야, 개꿀잼. 잠옷 언제 와?
착하게 살아야겠다는 생각은 안 들어?
야, 나 너무 착하다는 생각이 들었어.
그래, 걔네에 비하면 그치.
I'm so kind.
운동은.
야, 근데 안에 그놈 있었으면 어땠을까 싶어.
근데 괴롭힘이 항상 약간 은따 정도라서
진짜 그 박은진 같은 애들 있었으면
너는 진짜 어떡할지 모르겠어.
전학을 가야 되나? 나 커플을 안 갈.
근데 요즘 애들은 약간 게임에서 은따 같은 거 많이 하잖아.
와, 진짜 미쳤다. 개잘 따라했다.
진짜?
응.
하긴,
친구인 척하고 뒤에서 막 이렇게 하고.
그냥, 그냥 뭔가 아니, 나는 충격적이었던 게 중삼 때 특성화, 특성화?
응,
특목고? 자기들 자소서를 쓰잖아.
응, 응,
근데 걔네들 자소서를 우연히 봤는데 가장 힘들었던 게 어떠고요.
응,
방에서 왕따를 당했다 이런 걸 적는 애들이 있는 거야.
응.
근데 걔가 반에서 은따 시킨 애였대.
응.
그래서 저 새끼는 뭐지?
은따 시키니까 왕따를 당하지.
아니 옛날에 막 육 학년 때 은따 왕따를 당했대. 근데
응. 근데 은따를 시킨다고?
응, 반에서 은따 시킨 애란 말이야, 걔가.
응?
그래서 우와, 진짜 사람이 모순적이다.
응.
저딴 새끼도 특목고 갔네. 간지 안 간지 모르겠네.
대박.
우와, 사람 인생은 진짜 아이러니하고 모순적이다 생각했는데.
어. 요즘에는 따도 많이 없지 않아?
아휴.
그냥 혼자 다니는 애는 있어도. 음. 아, 굳이 신경 써서 뭔가 따돌리진 않던데.
에휴. 음.
안경아, 들어가서 자.
완전.
안녕. 야, 공감돼?
응,
진짜 있어, 저런 사람?
응, 응.
대박인데?
야, 나 안경 안 갖고 왔나 봐.
응?
지원아, 일로 와. 그냥 누워, 일단.
야, 지원이 어떡하냐.
일단 렌즈 갖고 왔어.
일로 와. 렌즈 그냥 냅두고 일로 와.
근데 보이긴 해?
아, 이따 잘 때 뺄라.
그래, 그래. 나 좀 누울게.
아까부터 누워있었으면서.
야, 그렇긴 한데 새삼스럽게 그런 거지.
쟤 이제 술 깼다.
안 깼어.
목소리가 아까랑 다른데?
아까랑 달라?
어,
<laughs>
술 좀 깼는데?
야, 씨발. 내가 하는 소리 보면은 걔랑 아까 그거랑 다르지 않아.
음.
아우, 씨발.
야, 너 이거 안 하기로 했잖아.
왜? 요?
맙소사.
내가 언제 안 하기로 했어? 난 그런 약속 한 적 없어.
많이 많이 맙소사.
아씨,
그래, 많이 많이 맙소사.
미치겠네.
많이 많이 맙소사?
아우,
졸라, 음, 그,
졸라를 많이 많이라고 하고 씨발을 맙소사로.
맙소사.
그건 졸라졸라 씨발이라는 거야?
그치?
아니,
아, 씨발.
응. 헐, 맙소사.
헐 맙소사. 많이 많이 맙소사.
아, 맙소사. 아, 예수님, 예수님, 씨발.
어떡하냐? 야, 너네 청사랑 들어가? 그거 한다 하지 않았어, 효원이?
나 모르겠어. 씨발.
몰라.
지연아, 너 안 해?
나? 뭐 할 수도? 근데 할 확률이 높으니까.
나 할 말, 할 말?
은지가 알려준다 그랬는데.
자?
내가 회장이야. 백 먼저 파. 얘들아, 내가 너네 떨궈봤자 얼마나 떨구겠니?
응.
킹키부츠라 그랬는데 지킬앤 하이드라 그러고.
강유미. 야, 지킬앤 하이드 내가 불러줄 수 있어, 씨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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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어.
씨발, 내가 잘해줄 수 있는데.
초점이 맞춰지나요?
조체하다.
사이찬미. 이 시대가 중요한 건 바로
은기야, 네 이모 조용히 하라고 해라.
성청님 조용히 하세요.
생명러. 아, 야, 발음도 안 된다. 어떡하면 좋냐?
비파이어.
미치겠다.
주무세요.
알았어, 알았어. 잘게.
주무실 시간 지나셨어요.
야, 동기야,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야, 안 잔다고 눈 떠.
내가 밤을 샌다고 했는데 왜 잘 시간이 지났니?
왜 눈 감고 있어?
밤을 새시면 쇠약해져요.
야, 눈 떠봤자 보이는 게 없어서.
주무세요.
진짜 미치겠네. 라이프 포스.
어, 진짜 자꾸 어디 자꾸 만지는 거야.
아니, 그 마사지 해주잖아.
아, 이게 무슨
아,
어, 왜 알았어, 안 해?
마사지예요, 강제로.
씨발.
지원아, 그리고 걔가 쓰레기 같은 짓을 한 게 한두 번이 아니다.
걔가 뭔, 뭐 했는지, 뭐, 뭔 짓 했는데.
걔는, 아, 씨발.
저 미련탱이 어떡해.
아, 진짜 저거는 그냥 전 남친이랑 사귀어야 끝나는 거 아니야?
뭔 짓 했어?
전 남친이랑 뭐 해야 끝난다고? 야, 말해봐, 다시.
전 남친이 죽어야 끝나는 거 아니냐?
야, 그런 거 같아.
야, 아니, 그거 끝나면.
관심 사람.
너 왜 갑자기 이렇게 많이 마셔?
니 포카리 마신다고?
소주인데?
왜 소주?
어? 저 지훈이 밥 한 스커트
지연아,
나 일견.
달렸어.
야, 나 진짜 취했나 보다. 강유미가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안 들린다, 지금.
나도 안 들리는데.
나도 안 들리는데 그거는? 원래 안 들리는 거야?
아, 힘든 일 있어, 지연아?
동기야, 넌 지금 약에 취한 거고.
말로 해.
너네 같이 안 먹어줘서 손해다.
아니야.
야, 지, 야, 내가, 그니까 지가 안, 왜
야, 아까 내가 마신다고 했잖아.
짜증나.
안 마시고.
야, 나 테라스 나가서 노래 좀 부르고 와야겠다. 안 되겠다.
아니야, 효원아, 그건 고삼 먹으라고 하는 거야.
미치겠다, 진짜.
그냥 혼자 잘하자.
영아 테라스 앞에 꽉 지키고 있어.
문,
야, 진짜. 내가 가서 엄청 크게 부르는 것도 아니고 그냥 혼잣말처럼 조곤조곤 부른다고.
응, 금방 개강하면 어떡해.
지금 강유미처럼.
아, 이 학년도 죽여야지. 무슨 소리야.
아, 나 졸업하기 싫어.
우리 마지막 상대.
아, 괜찮아.
아,
아니야.
중학교 거야, 고등학교야?
불안.
고등학교, 중학교 안 봤지?
그래.
응, 고등학교.
안 지키더라.
야, 너 그냥 자, 그럼.
아니야.
너
아,
나 자길 바래.
아니?
걔 말
아야.
검색해.
나 분명 안경을 챙겨야 될 것 같은데. 왜 안경
너 지금 취해서 못 참는 거 아니야?
찾는 거 아니야?
응.
나 물 마시고 싶어.
물 이쪽에 있어. 물.
동기야 줘봐.
그렇지.
까줄까?
아니, 커피로 해.
지원이 조심해서 일어나.
컵 저기 새거 있잖아.
일단 먹을래. 너 새 건데?
조심해서 일어나. 나 밟지 마. 내가 경고한다. 아, 진짜.
그게 안 먹는다.
그래서 준비
야, 지원이 잘 가네.
잘 걷는다.
야, 씨. 핸드폰이 아주 뜨거워.
걸어온다.
취했어요.